안녕하십니까, 2muchtalker입니다. 네, 오늘 하얀 장갑을 꼈습니다. 예, 이번에 지원해주신 보스톡 코만디르스키 모델 리뷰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상당히 오랜만에 오토매틱 시계 리뷰를 하는 것 같고, 그러다 보니 여기 오차 측정 장비도 나왔고, 그렇습니다. 먼저 패키징부터 볼게요. 여기 <laughs> 이게 보스톡인지 아니까 보스톡이죠. 영문으로 검색할 때는 VOSTOK로 하면 많이 나오더라고요. 요렇게 검색하는 것보다. 그 옆에 있는 이 글자는 그 시계 지원해주신 그 러시아하고 킴으로 붙여진 이 아이디에 시계를 지원해준 우리 구독자님께서 알려주셨는데 손목시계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네, 포장은 이런 식으로 종이 상자에 포장되어 오고요. 이렇게 꺼내면 안쪽에 이렇게 시계가 있습니다. 네, 이게 패키징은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계는 보스톡의 코만디르스키 paratrooper 혹은 airborne 혹은 공수부대 모델이고요. 제가 개봉기 때 <laughs> 기계식 시계라고, 기계식 수동시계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로터 도는 소리가 들리시나요? 예, 자동 모델입니다. 저는 코만디르스키 모델이 모두 다 수동인 줄 알았는데 17석 인조루비가 들어간 수동 모델이 있고 31석 이제 이 친구보다 좀 더 많이 알려진 MPB 안에 들어가는 것과 같은 무브먼트가 들어가 있는 이 친구 같은 이제 오토매틱 무브 시계가 있습니다. 네, 이 친구 오토매틱이다 보니 오차 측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차 측정을 해봤고요. 오차는 플러스 33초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또 실사용에서는 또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제가 그리고 오차 측정도 원래 이 자세로 한번 이렇게 밑으로도 한번 뒤집어서도 한번 이렇게 여러 번 해야 되는데, 일단 그 다이얼을 위로 한 상태에서의 오차는 30 플러스 33초가 나온다고 나옵니다. 예, 플러스 33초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진동수는 19,800회네요. 예, 19,800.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오차 측정은 여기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 무게를 재봅시다. 예, 58g. 아주 가볍죠. 예, 거기에는 이 얇은 가죽줄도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주변 측정들은 다 끝냈고요. 예, 이제 시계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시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케이스 사이즈는 40mm고요. Lug to lug는 45.5mm. 예, 그리고 lug의 두께는 18mm고, 케이스의 두께는 그 이제 시계 회사의 홈피에는 10mm라고 나와 있지만 이 돔 덕분에 제 생각에 이 돔 빼고 잰 것 같아요. 돔 포함하면 13mm의 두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movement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Amphibian이라는 다이버 watch랑 같은 31석 인조 루비가 들어간 automatic movement고요. Power reserve는 31시간입니다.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운모로 된 돔 유리를 사용하고 있고, 예, 정말 예쁘죠. 예, 그리고 방수는 30m 방수라고 되어 있습니다. Amphibian이라고 해서 이 친구랑 이제 보스톡 시계 하면 Amphibian이랑 이 코만디르스키 두 개가 유명한데, 다이버 시계인 Amphibian 같은 경우에도 200m 방수인데, 제가 느끼기에는 그 친구랑 만드는 방법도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이 친구가 30m 방수인 것은 정말로 30m까지 방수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Movement 같은 경우에는 충격 방지라든지 그런 건 잘 돼 있고요. 실제로 유튜브 좀 검색해보면 이 친구를 공중에 던졌다가 다시 차는, 땅에 떨어뜨렸다 다시 차는 그런 아주 튼튼합니다라는 걸 자랑하는 <laughs> 그런 영상들도 있습니다. 네. 디테일을 한번 보겠습니다. 베젤 같은 경우에는 양방향으로 그냥 회전하는 베젤이고요. 예, 조작감은 나쁘지 않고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건 이제 공수부대, paratrooper라고 하기도 하고 airborne이라고 하기도 하죠. 예, 그 모델의 시계입니다. 비행기가 있고 이렇게 낙하산이 있는 이런 그림이 있고요. 요게 요 러시아 글자가 공수부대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밑에는 코만디르스키라고 돼 있고요. 그 다음에 깜짝 놀랐던 게 이 다이얼의 이 숫자들은 다 붙인 겁니다. 네. 다 같이 printing이 아니라 보면 높낮이 차가 있어요. 갖다 붙인 느낌이 확실하게 드는, 네. 그렇고 3시에는 날짜창이 있고 12시에는 이제 공산주의의 상징이죠. 붉은 별이 딱 이렇게 있고 양항점이 두 개가 딱 박혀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보면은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brass에다가 크롬 코팅을 한 것과 스테인리스 스틸을 사용한다고 되어 있는데, 제가 보기에 이 친구는 스테인리스 스틸을 사용한 것 같고요. 뒤에는 이렇게 멋있는 독수리 모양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 시계 지원해준 분께서 말씀하시기를 여기에 이 뜻은 완벽한 오토매틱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이건 아마 러시아 황실 문양인가 뭐 그랬던 것 같은데요. 이 독수리 같은 경우에는. 예, 그렇습니다. 상당히, 상당히 예쁘죠? 네. 이렇게 봐도, 아, 예, 알아. 그지? 이 운모 유리의 느낌도 좋고, 예, 이 붉은 별, 사실 이 보스톡 시계 같은 경우에 예전에 <laughs> 밀덕 사이트에서 먼저 이 시계를 사실 본 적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도 수동이었거든요. 이 붉은 별이 있고 이 낙하산과 비행기 그림이 빠져있는 붉은 별이 있는 시계였는데, 그때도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못 샀던 기억이 나는데 <laughs> 그럼 손목에 한번 차보겠습니다. 자, 예. 아주 아담하죠? 40mm 케이스에 lug to lug가 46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아주 아담하고 그 다음에 이 운모율가 아주 아름다운 모델 같습니다. 네. <laughs> 여기 기본으로 달려있는 스트랩 같은 경우에, 시계줄 같은 경우에 퀄리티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고요. 검색을 좀 해보니까 보스톡 시계는 다들 구입하자마자 바로 먼저 하는 게 시계줄을 교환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laughs> 이 시계 야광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야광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야광샷입니다. 상당히 밝은 편이죠. 이 베젤 같은 경우에는 이 친구도 그렇고 엠피비안다가 그렇고 베젤에는 야광점이 보통 없는데, 이렇게 아까 보시다시피 12시에 두 개의 야광점을 딱 찍고 6시를 없앴기 때문에 어둠 속에서 충분히 시간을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들고 있으면서도 보면 야광이 상당히 밝은 편입니다. 이 부분은 좀 깜짝 놀랐는데요. 왠지 좀 가격이 많이 안 비싼 시계들은 야광이 그렇게 좋지 않을 거라는 약간 그런 인식이 있는데 아닙니다. 상당히 밝은 편입니다. 다만 야광이 발려진 면이 넓지가 않기 때문에 환하게 느껴지지는 않지만, 지금도 제가 꽤 오래 들고 있죠. 그동안도 충분히 시인성이 좋은 야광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베이나 아마존인데 아마존이 훨씬 비쌉니다. 이베이니까 훨씬 한 10몇 달러 이상 저렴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베이에서 유명한 딜러를 검색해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페이팔이 잘 된다면요. 저는 지금 페이팔 문제 때문에 <laughs> 구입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고요. 디자인이 정말 다양한 편입니다. 지금 이 코만디르스키 이거는 이제 paratrooper 혹은 공수부대 버전인데 탱크가 그려져 있는 것도 있고 다이얼 색깔이 검정색이 아니라 녹색이거나 파란색인 것도 있고요. 하여튼 검색을 해보시면 보스톡을 검색하실 때 VOSTOK로 검색을 하시면 돼요. 아까는 요 상자의 요거는 BOCTOK인데 이렇게 검색하는 거가 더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보시면 깜짝 놀랍니다. 이게 튜닝 파츠가 외국에는 되게 많다고 하는데 튜닝 파츠를 구하기 이전에 이미 모델 종류가 너무 다양해서 <laughs> 어떤 모델을 구입하실지 그거를 알아보시는 것도 아주 큰 재미일 것 같습니다. 이 친구가 그리고 30m 방수를 제가 의심을 했던 이유가 잠금식 용두를 가지고 있거든요. 이게 풀면 풀립니다.
그런데 이게 약간 덜렁덜렁 거리는데, 이 덜렁덜렁 거리는 게 이 용두에 클러치를 달아놨다고 해요. 그래서 용심이라고 하죠. 스템이 휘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클러치를 통해서 그렇게 조작을 하게 그 무브먼트가 설계가 돼 있어서 이렇게 풀면 약간 덜렁덜렁 거리는 느낌이 드는데, <clears throat> 어떤 그런 안전 설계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니까 너무 놀라지 마시고요. 좀 약간 재밌는 게 그냥 이렇게 푸는 용두를 푸는 상태에서 밥을 준다고 잠그면 그냥 다시 용두가 잠깁니다. 그게 아니라 이 상태에 살짝 힘을 준 상태에서 감으면 감기거든요. 이 느낌도 되게 재밌습니다. 와인딩을 할 수 있는 1단계와 시간을 조정하기 위해서 뽑는 2단계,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계의 유일한 단점이 하나 있는데, 제가 이렇게 돌리고 있죠. 이 친구가 날짜를 변경하는 퀵 모드가 없습니다. 우리 보통 용두를 바로 잠금, 다이버 같은 경우에 용두를 풀면 바로 밥 주는 모드고, 그 다음에 거기서 이제 한 칸 더 뽑으면, 지금 날짜 바뀌는 거 보이시죠? 한 칸 더 뽑으면 그 다음에는 날짜를 바로 바꾸는 모드라서 날짜를 타타타타탁 하면서 바꿀 수가 있는데, 이 친구는 그게 안 돼서 이렇게 시침을 돌려가면서 바꿔야 됩니다. <clears throat> 좀 쉽게 바꾸는 방법은 이렇게 시간을 다시 8시까지인가요? 아까 바뀐 상태에서 8시까지 내려서 다시 쓱, 이렇게 넘기는 이런 방법이 있다고 하는데, 결국은 이거 무브먼트를 거꾸로 돌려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안전 무브먼트에 무리를 주지 않는지는 좀 걱정인데, 외국에서들 보니까 다들 그런 식으로 사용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power reserve가 31시간이라고 돼 있는데, 실제로 제가 이걸 장기간 사용한 건 아니라서 잘 모르겠는데, 31시간이면은 냉정하게 얘기해서 풀고 다른 시계 하루 차고 그 다음에 이 시계에 차려고 하면 이 친구 멈춰있을 확률이 높아서, 그건 좀 신경을 써봐야 될 것 같더라고요. 예를 들면 저녁 8시쯤에 퇴근해서 9시에 풀어놓고, 그럼 그 다음날 9시가 24시간이니까 거기서 예를 들면 6, 7시간 더 더해봐도 새벽 시간이죠. 그러니까 그렇게 돌려 차시려면 이 친구는 조금 더 손이 갈 친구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17석 무브먼트를 가진 코만디르스키는 가격이 한 20달러, 초중반, 중후반, 30달러 조금 넘는 그 정도이고, 이 오토매틱 무브를 가지고 있는 친구는 50달러 인근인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다이버 시계인 엠피비안 같은 경우에는 한 60달러대에서 70달러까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일단 러시아, 국방성이라고 하죠. 국방성에서 주문을 해서 사용했던 시계고, 1965년이 코만디르스키의 가 나온 해라고 해요. 그럼 벌써 꽤 오래돼, 50년이 넘었죠. 근데 그 대신 그때는 디자인이 이런 느낌이 아니었고 용두도 이 2시에 달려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에서 흔하지 않은 러시아 시계라는 매력도 있고, 실제로 디자인 자체가 이게 화면에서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상당히 빈티지하고 예쁘거든요. <laughs> 저는 약간, 특히, 이 운모유리만 달려있으면 제가 마음이 싱숭생숭해져, 돔유리만 달려있어도 제 마음은 이미 싱숭생숭해지기 때문에, <laughs> 다양한 종류의 시계가 있고, 검색을 해보면은 종로나 이런 데서 어느 정도 수리도 가능하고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엠피비안을 하나 구입할까 하는데, 구입하게 되면, 저도 그것을 리뷰를 한번 더 해보도록 하고요. 코만디르스키 같은 경우에도 저 같은 이게 다행히 자동 무브니까 수동을 하나 구입을 해가지고 그 친구 리뷰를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 저의 또 다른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귀하고 예쁜 시계를 지원해주신 저희 구독자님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거 시계 지원해 주시면서 이 러시아 시계를 소개하면서 어떤 러시아 문화나 이런 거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이 많아졌으면 좋겠다. 그러기 위해서 이 시계를 따로 구입을 하셨다라고 저한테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정말 감사드리고요. 진짜 예쁜 시계 잘 봤습니다. 그러면 즐거운 오늘 되세요. 왜냐면 우리는 오늘을 살고 있으니까요. 감사합니다.